비어져 있어 풍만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. 비어져 있어 풍만하고 싶은데 속마음만 아픈걸. 내 사랑에 마법의 풍만이 있다면 그건 바로 이 세상이 없는 이유. 풍만유 풍만유 being you being you. 이제 그만 인정. 풍요한이 있다면 파란 하늘에 묻어버려.
아, 저분은 저거를 왜 부르고 있으신 거야? 누구를 위해서, 뭘 위해서 진짜 왜 부르시는 거야? 아, 정말 이해할 수 없어. 아니 내가 찌찌가 아무리 크고 내가 아무리 찌찌가 진짜 넘쳐나는 사람이었어도 나는 찌찌가 작은 사람들을 위해서 저런 노래 부르지 않았을 거야. 도대체 왜 부르시는 거예요? 저런 건 진짜 무엇을 위해서 부르시는 거예요?